도장이네? 도장돼 있구나.
큐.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큐 부장입니다.
수직형 타운하우스 중에서 이렇게 넓은 전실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물건이 예전에 나와 있던 거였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알았어요, 부장님은? 매물 있는지?
어, 있는지는 알았어요.
그래요? 전 최근에 알았어요.
있는지는 알았는데, 지금 손님을 모시고 오지 못했어요.
네. 네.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네, 다섯 칸 넓은, 네.
음. 저, 저희 큐비콘은 두 칸밖에 없는데.
한샘, 한샘 거예요.
<laughs> 그쵸?
아, 추가 설치는 가능해요. 네.
음, 자, 여유 공간 또 있죠.
네, 네.
음.
이렇게 넓습니다.
음.
네.
다 현장마다 장단점이 있어요.
네.
오셔서 이제 비교해서 이제 본인하고 가장 맞는 집 선택하시면 되시는 거니까.
네.
그 들어오자마자 여기서 바로 손 씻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음. 그리고 이쪽은 수납 공간?
어, 수납 공간도 크네요. 이 안에도.
음, 계단 밑에 수납 공간 있고, 음, 화부로도 다 수납할 수 있어요.
네. 넓게 나왔네요. 네네, 하부도 가능합니다.
음, 네. 그 여기는요?
게스트 화장실이에요.
게스트 역시, 아, 게스트 화장실.
네. 네. 샤워는 불가능하고, 그냥 변기만, 네.
음, 딱, 딱 변기 하나만.
딱 있는 구조예요. 네.
손님들 쓰시고,
그쵸.
그 복도 공간을 지나면 스킵 구조네요.
네.
두 개, 두 계단 올라오시면은
스킵 구조죠. 네. 두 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어, 거실이 작지 않아요. 네.
수직형 타운 중에서 가장 큰 거실입니다.
네. 네. 그쵸.
요거보다 큰 거 보셨어요?
아니에요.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이 미터 삼십.
아, 화장실.
네.
어, 크네요. 확실히.
근데 대신 소파 자리가 네, 고도가, 고도가 좀 꺾여 있어서 사 미터 삼십삼 나와요.
소파자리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사 미터? 네. 오, 크네요.
음, 소파 큰 것도 놓으실 수도 있고, 개별 난방 되겠죠?
네. 개별 난방이 보일러를 봐야 되는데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봤을 때.
도시가스 다 되고, 월패드는 조그만, 조그만해요.
네. 그쵸.
음.
예전 거라 좀 작아요. 전체적으로 층고도 괜찮아요. 층고 한번 재봐 주세요. 네.
예, 오픈형 거실은 아니에요.
네.
이 미터 사십오.
음, 괜찮네요.
오픈형이 아니라는 얘기는 요 위에가 이제 테라스거나 방 사이즈가 크게 나왔다는 얘기겠죠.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음. 앞에 테라스가
테라스가 잔디마당인데, 잔디마당이 상당히 커요. 이거 보면은 타운하우스 중에 제일 큰 잔디마당 아닐까요?
음. 요 정도 사이즈 나왔던 게 그 더가든 오억 사천에 팔았던 거, 바로 옆에 라인 거, 그게 하나 있었죠.
네. 네. 전망도 앞에 쫙 나오고요.
걔는 대신 동향이었는데 얘는 남향으로.
네.
남향이 맞습니다. 남향이에요.
또 처마도 저 한 일 미터 넘게 앞으로 나가 있어서, 네, 여기 이제 신발도 안 젖어 있네요.
네, 그래서 비가 안 맞아요. 이쪽까지. 네.
네.
여기 좀 약간 이쪽만 데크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쉬워요. 그렇죠?
근데 옆집하고 완벽하게 막혀 있지가 않네요.
네. 디자인을 뒀어요. 좀 살짝 보여.
강아지 조그만 거 있으면 절로 도망가겠는데? <laughs> 왔다 갔다 하겠는데?
<laughs> 네.
저거는 이제 용도에 따라서 막으시, 막으셔도 되고, 이제 저렇게 놓으셔도 되시고.
막을 수 있어요? 네. 네.
또 너무 막혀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여기 아트 월을 저렇게 해놓으셔가지고 스크린을 쏘면 딱 화면 되겠어요. 빔 스크린으로 쏘면. 네. 요새 시네빔이라고 나왔는데 어, 상당히 탐이 납니다.
이건 철제로 이렇게 파티션을 해주셨네요.
네. 네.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또 두 계단 올라오면은
또 스킵이에요. 여기서도. 네. 스킵으로.
네, 주방 공간. 등이 여기 있다는 얘기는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
식탁. 네.
식탁 큰 거는 못 들어가겠네요.
사 인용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니면 육 인용으로 놓으면 이렇게 놔야 되는데 냉장고 자리가 그러면 안 나와요.
손님, 음, 손님들 오시면은 야외, <laughs> 야외에서 드시는 걸로.
네.
음.
아, 냉장고 자리가 저쪽에 하나 있으면 사 인용밖에 못 들어가요.
자, 저 냉장고는 여기 한 두 대는 못 넣겠네요.
근데 두 대는 안 돼요.
아, 한 대 넣고.
네.
아니, 천정도 도장 마감도 있네요, 부장님.
그래요?
네, 여기는 벽지고, 네, 도장도 있고, 여기 또 다 한샘 정품으로 한샘 가구 들어가 있어요.
천장이 도장이네요, 진짜. 천장이 도장 마감이네. 네. 네.
보시겠죠? 수납 공간, 광파 오븐 디오스 다 서랍으로 수납 다 돼 있고요.
네. 네.
이런 기물 같은 거 다 설치가 돼 있고, 플랩장으로 돼 있네요.
네.
이렇게.
깔끔합니다. 손잡이가 없어서 깔끔해요. 네.
그리고 요거는 가스레인지 싫으시면은 전기 인덕션으로 바꾸시면 돼요.
어, 그렇죠. 네.
네. 요새 한 오십만 원짜리부터 잘 나오더라고요.
요새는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인덕션들도 저-, 저렴해졌어요.
이렇게 서랍으로 하나 더 나오겠죠?
그렇죠. 네, 이중으로 어, 깔끔하게 나와요.
음. 그리고 여긴 다용도실.
그렇죠. 다용도실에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쪽으로 놓으시면 돼요.
아, 그러네요. 전기도 있고. 음.
음, 큐비코랑 상황이 거의 비슷해요.
그러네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다 이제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 위아래로 놓으셔도 되시고.
그렇죠. 그럼 이 선반 떼면 되니까. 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짜잔. 자, 일 층이 거실 주방이 상당히 크게 나왔어요. 스킵 플로어로 구분이 되고, 이렇게. 음.
일 층의 장점은 넓은 전실하고 넓은 잔디 테라스.
마당. 네.
네. 거실 사이즈도 음, 전혀 답답하지가 않네요.
커요. 음.
음. 에? 뭐 계단 폭이.
계단 폭도 이게 네. 이때까지 있던 타운하우스 중에 제일 넓은 것 같습니다.
신현리 타운하우스 기준이에요. 전국 타운하우스 아니고, 네.
일 미터 이십삼.
네.
음, 조명도 엘이디 등으로 깔끔하게 다 잘.
네. 조명도 이쁘네요. 네. 엘이디로 풋등은 없고요.
올라오시면은 오른쪽에 공용 욕실.
네. 바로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게 욕실이,
음, 일체형 아메리칸 스탠다드 돼 있고, 상부장, 조명도 이렇게 세 개 들어가 있는 거 있고, 여기도 샤워 파티션으로 깔끔한 투명 유리로, 네.
네. 네. 네. 폭이 충분하네요. 턱도 있고.
네, 코너 선반도 해주셨고, 환기, 환기창은 없어요.
좋습니다. 환기구는 있습니다. 네. 네. 쪽 방이 이제 첫 번째 방.
어? 사이즈 괜찮은데요?
첫 번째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이거 뒤로는 이제 개발 못할 거예요 아마. 그쵸?
그쵸. 숲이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마지막 라인.
그리고 숲이 보여서 녹색이 보이니까 좋습니다.
이 미터 팔십,
이 미터 팔십. 큽니다. 상당히.
사 미터
오. 네. 전방이 아닙니다.
등도 엘이디 등으로.
네. 이 가운데가 안 비쳐있는 특이한 엔딩이에요.
사이즈는 일단 합격.
네. 사이즈 좋습니다.
나오시면 문이 양쪽으로 있어요.
어, 문이 양쪽으로 있는데, 이게 이제 드레스룸과 연결되는 문이에요. 여기 이제 안방이고요, 여기가.
침실
네, 침실, 저기 침대 이쪽으로 놓으면 되겠죠?
삼 미터 오십칠에 얘가 또 푹 들어가 있어요.
들어간 부분은 거기다가 그거 놓으시면 되겠네요. 화장대.
삼 미터 오십육.
네.
화장대 놓으셔도 되시고, 여기 드레스룸 따로 있긴 한데요.
네. 네.
공간이 부족하면 이쪽으로 붙박이장 쭉 짜도 되겠어요.
그래도 되죠. 네. 옷이 많으시다면. 네.
음, 침대 이쪽으로 놓고, 저 화장대 자리 따로 있네요.
아, 화장대 여기 있네요. 여기. 아, 이 자리네요.
네, 벽등, 벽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아, 요, 갑자기 조개구이가 <laughs> 생각나는데 구이보다 찜이 맛있더라고요.
네, 네. 딱 이 자리. 딱 이 자리네요. 네. 어, 조개? 네. 먹기에는 간편합니다.
음, 이쪽으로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들어오시면 욕실 먼저 욕조가 되어 있네요.
네. 아, 욕조에 참 좋네요. 전망 나오고. 요거 괜찮은데요? 요거 누워서 전망 보이니까, 어, 앞에 뜰도 보이고, 어, 여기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 납니다. 네.
음, 수건 올려놓으시고, 코너 선반, 뭐 수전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쓰셨고, 여기 청소 고압 호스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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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디자인이 음.
좋아요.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리모컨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까 일 층 게스트도 비리였나요?
그렇죠. 잠깐만, 이 콩 여기서도 문을 열 수 있네요.
아, 음.
아, 이런 것도 잘 되어 있네요. 네.
어, 드레스룸 시스템 선반 다 들어가 있고.
네. 시세 선반도 충분한 크기예요. 꺾여 있어서 어, 열자,
몇 자 나올까요? 열 자, 열 자는
열자 나오고요. 옆에 또 공간도 꺾여 있잖아요.
열한 자 나오네요.
어, 크네요. 그 옆에 꺾여 있고 또 열네 자?
요까지 하면은 열두 자, 세 자.
네네.
네.
그리고 여기 그거, 그거 자리가 딱 나왔어요.
어? 그러네요.
야, 이 시대에도 이걸 딱 그거 자리를 만들어 주셨네요.
요새 그거도 이제 좀 사이즈가 커졌잖아요.
네, 딱 맞을 것 같아요.
쏙 들어가겠는데요?
네. 완벽합니다. 드레스룸으로. 그리고 여기를 또 문으로 이렇게 막아주기 때문에 요렇게 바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통해서. 네. 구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네.
아우, 뭐 여기
여기 계단도 편해요. 진짜 이렇게 딱 한번 올라가서, 네.
계단, 계단 폭이
계단이 진짜 계단 올라가시기 상당히 편하게 폭도 잘 만드셨고, 층, 이게 높이도 이질감 없이 잘 만드셨어요.
응. 이렇게 응. 계단 폭이 좁으면 올라갈 때는 크게 뭐 지장 없는데 내려올 때 좀 불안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음, 음, 내려올 때도 이제 좀 안정감 있게.
둘이도 내려갈 수 있어요. 거기.
어, 여기 이제 삼 층이죠?
그렇죠. 삼 층 공간에, 네, 삼 층에 있습니다.
삼 층 올라오시면은 보일러가 여기 있네요. 네.
그죠?
하향식으로 내려가게 설치가,
스마트톡, condensing, 전동나비 일 등급이죠.
어, 용량이 좀 커 보이는데요.
네, 커 보입니다. 네.
어, 여기 그럼 세 번째 방?
그렇죠. 세 번째 방이죠. 네.
방은 총 세 개예요?
아니죠.
또 있어요?
방이 총 포룸입니다.
완강기까지 설치가 돼 있네.
네, 여기가 완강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방이 이것도 작지 않아요. 아까보다는 조금 작은데 길이가.
이 미터 팔십.
네.
뭐 이십 센티미터 작네요. 삼 미터 팔십.
어, 거의 뭐 같아요. 방 크기가 큽니다.
뒤에 산이 율동공원하고 이어진 산 맞죠?
네, 율동공원 이어진 산이에요. 저 중간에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서 중간에 이어져 있어요.
삼 층 층고가 더 높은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훨씬 높네요. 층고가.
이 미터 칠십 나오는데요.
어, 높아요.
네.
층고 높습니다.
몰딩도 깔끔하게 이제 마이너스 몰딩으로 설치가 돼 있고.
네.
그, 아, 여기 방이 조그만 게 하나 더 있네요.
네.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요 방은 그냥, 어, 독서하는 방 아니면 서재, 우리 작업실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미터 칠십팔에
네.
이 미터 이십칠.
네. 충분히 뭐 침대 놓고 뭐 책상 놓을 수 있는 크기는 아닙니다.
침, 침대까지 나요? 여기서 자요?
잘 수 있죠. 침대 이렇게 놓으면.
침실로?
근데 작업실로 쓰는 게 더 좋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응?
와, 테라스도 상당히 커요.
지금 비가 오는데 비가 안 들이치네?
위에가 이렇게 지금 저 이 미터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네.
어닝이 따로 필요 없어요.
그쵸?
그쵸.
오, 옆집은 저렇게 의자를, 저 흔들 의자를 저렇게 놓으셨어요.
아, 저 흔들거리는 거죠. 노출 콘크리트고 위에는 또 징크고, 아까 일 층 보니까 세라믹 siding 붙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음.
어, 여기 상당히 타운하우스의 정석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전망도 이쪽 명문세가 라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앞에가 전망이 쭉 나오죠. 그리고 고압선은 저 앞에. 여기는 고압선이 안 올라요.
그쵸.
네. 송전탑이 없는 지역입니다. 여기. 네.
음. 밑에 첫 번째 라인들은 이제 다 분양이 예전에 다 끝났고, 두 번째 라인도 이제 어제, 어제부로 끝났죠.
네네. 네.
두 번째 라인도 다 나왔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라인, 세 번째 라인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사이즈만 봤을 때 가장 큰 사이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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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여기 하나 꼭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두 세대 남아있다 그러시던데.
네. 저희 여기 탐나는 여기 현장이라 저희가 꼭 여기는 반드시 모시고 와서 저희가 좋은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후반.
네.
신현리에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 중에서 사이즈 면적으로는 이제 가장 최고, 뭐 인테리어나 디자인은 예전 물건이라 이렇게 확 좋지, 좋다고는 말할 수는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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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건 이제 좀 꾸미시기 나름이시니까 이쁘게 잘 꾸미실 자신 있으시면은 한번 연락 주십시오.
그렇죠. 네. 네.
<laughs> 저희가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너무 저희가 그 흙 속에 묻혀있던 진주를 찾은, 그러니까 그 진흙, 진흙 속에 묻혀있는 진주를 찾은 느낌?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음, 대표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물건에 대한 선입견을 갖지 말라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쵸. 디자인도 다 개인 차이고 뭐 조건도 다 개인 차이가 있으시니까 저희는 최대한 많은 매물을 찾아서 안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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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여기 현장을 옆에 거 이제 그 인기 많은 현장을 찍으러 왔다가 옆에 거 오래된 현장도 찍으러 왔는데요. 오히려 이 현장이 더 메리트가 있네요. 가격대는 조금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크기 사이즈에 나온다면 정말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